네, 이번에는 요 맨 끝에 이제 세 번째 부분에다가는 어떻게 디자인을 할 건지 결정이 됐습니다. 일단 먼저 요 땅의 특징은, 이쪽 요 골의 특징은 곤충이 그렇게 많이 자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첫 번째, 저기 있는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많이 자리를 하고 있지만 요 세 번째에는 아무래도 요 근처에 예전에 한번 제초제를 뿌렸었어요. 땅 주인 분께서. 그래서 제초제의 영향 때문인 건지 지렁이도 그렇게 활발하진 않는 편이고요. 곤충의 생태계도 별로 좋지도 않는 편이고, 그리고 보면은 저 첫 번째, 두 번째에 비해서 약간 요 잔돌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염기성이 살짝 띄기도 하고요. 부분 부분적으로 좀 살짝 염기성을 띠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는 원래 곤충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좀 금의 성질을 올려서 오행기질 중에서 금의 성질이 해충 방제 또는 곤충들을 방지하는 효과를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성질인 거고요. 금의 성질은 여기서 보면은 요 레몬밤을 요 밑에 부분에다가 쭉 뿌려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일 최하단 부분 애들은 레몬밤이 키가 그렇게 높게 안 자라거든요. 가을이나 겨울 됐을 때도 얘네들은 버텨내 줄 거고요. 그래서 이 정도 밑에 부분에 지표식물로 자리할 수 있으면서도 얘 레몬밤은 금의 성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해충을 좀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얘가 가지고 있는 향이. 그래서 레몬밤을 밑으로 쭉 뿌려줄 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당근입니다. 당근을 이제 여기 중상부 쪽에다가 뿌려줘서 당근 또한 잘 곤충의 피해가 없죠. 당근 이파리에서 나는 냄새, 향기들이 좀 곤충들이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중상층부에다가 당근을 뿌려서 어느 정도 방제할 수 있는 그런 땅으로 만들어 낼 거고요. 어차피 지금 곤충이 잘 자리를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고 나면 이제 당근들이 어느 정도 초기 올라와서 이파리가 두세 개쯤 나기 시작할 때 요 레디쉬들이 이제 퇴화될 때가 되겠죠. 완전 거의 수확될 때쯤이 될 겁니다. 한 달 정도 지난 상황이라서. 그래서 당근들이 자리하게 될 거고요. 근데 일단 이렇게 됐을 때 가장 좀 바라는 부분이 지금 저쪽에 있는데, 요거에 지금 달개비라고도 하고 닭의장풀이라고 합니다. 저기 파란 색깔 꽃이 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 부분, 그리고 여기 파란 색깔 꽃이 펴 있는 거, 저게 달개비 닭의장풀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지금 여기 당근이 나는 부분에다가 자리를 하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는 너무 양지기도 하고 지금 땅이 많이 노출되어 있는 곳이기도 해서 달개비들은 수분 저장 능력이 뛰어납니다. 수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뿌리도 나름 수염 뿌리로 해서 깊게 파고드는 성질을 보이고요. 그래서 당근이랑 잘 맞습니다. 당근이나 방울토마토 얘네들이랑 같이 있을 때 너무 좋고요. 완전 양지이고 많이 노출되어 있는 땅이 수분만 많이, 물만 많이 주게 되면은, 자주 가끔 주게 되면은 달개비들이 자리를 잘 하는 편이고요. 완전 양지를 약간의 음지 형태로 만들어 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달개비들을 좀 주변에 확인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 저기 아까 보여드렸던 달개비가 있던 저 장소, 쟤네들이 지금 잘라서 그냥 풀멀칭을 해준 걸 뿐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살아남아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쟤네들을 번식시키기 위해서 마디마디 잘라서 여기다가 지금 흙 뿌려야 될지, 아니면 다른 데서 찾아서 또 달개비들을 좀 심어줘야 될지 그거는 고민 중입니다. 이상한 자연농에서는 저런 잡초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잡초들의 특성이나 형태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잡초라고 부르는 걸 뿐이지, 쟤네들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한다면 사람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해하기 전에는 아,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싶기도 한데 그 사람이 왜 그런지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면은 결국 다 사람들마다 모두 다 그렇게 행동하는 데는 이유가 반드시 존재하죠. 그것 덕분에, 그런 특성 덕분에 보면은 식물들도 저가 어떤 형태인지, 어떤 상황에서 잘 자라고 또 왜 그 땅에 이렇게 나는 건지를 이해를 하면서 그들을 최대한 활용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쑥갓입니다. 쑥갓 같은 경우에는 얘는 지금 이런 폭염이 반복되는 이런 여름철에 얘를 왜 뿌려줘? 빨리 꽃대가 올라오는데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쑥갓을 보게 되면은 지금 7월은 뿌리는 달이 아니에요. 씨앗을 파종하는 달이 아니고 2월 달에 시원할 때 뿌리고 9월 달에 가을 좀 와가지고 시원할 때 뿌립니다. 하지만 쑥갓을 지표 작물로 제가 선택한 이유는 여기 뒤에 음지 부분이죠. 요 뒤편 부분, 음지 부분에 쑥갓을 뿌려주게 되면 다른 식물들이랑 같이 밀식이 되면서 얘가 그래도 잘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쑥갓을 뿌리는 거고요.
그 다음은 음지를 채워줄 여기 적오크 그리고 유러피안 샐러드 쌍추류죠. 쌍추류 두 개를 뿌려서 요 뒤에 뒤편 음지를 채워줄 예정입니다. 원래라면은 왕고들빼기, 가는잎 고들빼기 또는 가시상추를 요 뒤편에다가 뿌렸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요 땅에는 그런 잡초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잡초류 작물들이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작물들을 먼저 뿌려줄 거고요. 그래서 적오크와 유러피안 샐러드 두 개를 선택한 이유는 유러피안 샐러드는 너무 초록색이죠. 그래서 적오크를 이용해 가지고 색깔의 조화를 좀 맞춰 주려고 적오크와 유러피안 샐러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음지 부분에, 응달 부분에다가 뿌려줘서 얘네들을 재배를 할 거고요. 왜 양지에 안 뿌리고 음지에 뿌리나요? 한다면 얘네 두 개는 쌍추류이기 때문에 쌍추류는 지금 이런 여름 시기에 꽃대가 엄청 빨리 올라오게 됩니다. 성장이 좋지 못하거나 햇빛이 너무 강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조금만 자라다가 바로 꽃대를 올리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음지에다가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요 양지 부분에 뿌려줄 공심채입니다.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 공심채 씨앗이 얼마 안 돼서 부분적으로 해서 군집 형태로 얘를 뿌려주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공심채를 뿌려주고 또 나무류로 선택을 하는 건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는 지금 사실 뿌리기에는 늦었죠. 늦었긴 했지만 여기에 나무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나무를 형성해 주기 위해서 방울토마토 씨앗을 뿌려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질 씨앗을 방울토마토 주변에다가 뿌려주게 될 거고요. 둘은 조합이 좋기 때문에 같이 섞어서 여기 제일 최상단부에다가 뿌려줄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디자인을 해서 또 이번 주에 계속 비가 온다고 하니까 요 비가 오고 나서 이번 주가 끝나고 나서 다음 주가 됐을 때 이 오늘 뿌리는 요 씨앗들이 어떻게 또 자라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요 밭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다 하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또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